좀 천천히 가봐. 아니, 이런 기계가 원래 있었까니?
아, 여기 물 주는 기계예요.
예? 이게 원래 있었어요?
예,
나는 올해 처음 봤는데.
예, 해년 이걸 주도를 안 했죠. 올해는, 어,
아, 진짜 농사도 요즘은 진짜 머리로 농사도 짓네. 엄청 편하구만.
예,
옛날에는 일일이 물 가지고 다니면서 조리로 줬는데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엄청 편합니다.
와, 우리도 이런 거 사야 되겠네. 근데 형부 내일 비 온다, 아니 오늘 비 온다 그랬다니까?
아, 그래도 물은 줘야 됩니다.
아니 오늘 비 온다는데 물을 이렇게 주면 어떡해?
왜 그러냐면, 그렇게 많이 물이 들어가지를 않아요. 이게 딱 봉이 내리면 뿌리 쪽으로 많이 물이 안 들어가니까, 예, 예, 어떤 나무든지 심으면 이렇게 물을 허벅을 주고 심어야 산답니다.
어? 아, 그냥 오는 비는 뿌리로 안 들어가니까. 아, 어떤 나무든지 비가 설령 조금 있다 온다 해도 물을 줘야 된다고?
예, 그래, 예, 예, 그러죠.
아, 그렇구나. 예, 알았어요, 형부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.